칠월 구일 예술소망교회 주일예배 말씀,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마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어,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라는 말씀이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개념이 날이 갈수록 사람들의 관심 속에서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현실이 어려울 때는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생활이 편리해지고 윤택해질 때 그렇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는 인생은 유한하다는 것이죠. 사람의 수명이 아무리 백 세 시대를 넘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에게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사고, 사건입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초월해서 모든 사람은 한 번은 죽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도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죽음 이후에 가야 할 곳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처럼 성경은 우리가 죽음 이후에 새로운 가, 새로운 곳으로 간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거처를 예비하러 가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천국은 실제하는 장소이고 또 이 세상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공간입니다. 그 처소는 결코 상징적이거나 개념적인 장소가 아닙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도 보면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리고 사 절에도 보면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초청장을 주러 오신 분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초청은 어, 궁극적으로는 우리를 영원한 안식, 천국에 대한 초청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오늘 본문에도 보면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 초청에 모두 응하지 않았습니다. 왜 예수님을 배척하고 초청에 응하지 않았는지, 또한 초청에 응하는 자는 어떠한 복을 받는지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십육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완악하고 무감각한 당시의 세대를 책망하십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배척한 것은 그들이 영적으로 무감각한 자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당시 이 세대라는 말을 쓰는데 이것은 부정적인 단어로 썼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메시아로 믿지 않는 사람들을 지칭하기 위해서 이 세대라는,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이 용어를 사용하셨죠. 어, 당시 예수님께서 천국으로 그들을 초대했지만 그 초대를 거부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어, 이들은 세례 요한의 회개 선포 및 그의 투옥에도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고 구약에서 거듭 예언된 메시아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지만 영적으로 완악한 그들은 무감각하고 무관심했기 때문에 주님을 배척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금욕적인 세례 요한을 비난하였고 반대로 그렇지 않은 예수님도 그들은 비난하였습니다. 십육 절에 예수님은 장터에서 아이들이 놀 때에 함께하지 않는 그 동무들의 모습을 소재로 그들을 말씀하십니다. 결혼식에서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않고 장례식에도 장례식에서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않는 그 친구들의 모습은 바로 사람들이 예수님과 요한에 대해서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것을 비유한 것입니다. 그들은 구원을 말해도 믿지 않았고 또 세례 요한의 심판을 말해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것은 메시아를 거부하는 것이고 결국 그들은 장차 세례 요한을 죽이고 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이 구약의 모든 선지자보다 위대한 선지자라는 것, 메시아 이전에 오리, 오리라고 구약에 예언된 엘리야, 엘리야로서 바로 신약과 구약의 가교 역할을 한 인물임을 밝혀주십니다. 그리고 자신이 메시아로서 신약의 새로운 시대를 여신 분을 계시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유대인들은 세례 요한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또 요한의 뒤를 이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마저 거부하고 배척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아이들의 장터 놀이를 통해서 백성들이 영적인 일에 무관심한 것을 꾸짖으십니다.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않으면 이 하나님의 직접 계시 이천 년 전에 중단되었고 이제 이 세상의 문화는 나날이 발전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눈에는 더욱더 합리적이고 우리의 정욕을 부채질하는 그러한 문화가 되었습니다. 또 이 시대의 신앙도 과학으로 대체되어서 이성과 과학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는 세상을 살 수 없게 되었고 하나님과 신앙조차도 합리적으로 증명되지 않으면 믿지 않으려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도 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 이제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는 말씀처럼 어 이 세상에 사랑을 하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영적으로 이렇게 무감각한 세대가 된 것은 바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어둠의 세력이 그를, 그들을 덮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도 보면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그리스도 영광의 복음의 광채를 덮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영적으로 가려져서 그들이 복음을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그러나 이렇게 무감각하게 되면은 안 될까요? 어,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나면 우상숭배의 죄를 짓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에도 보면 우상숭배하는 자들의 안타까운 모습이 나오죠. 로마서 일 장 이십이 절에도 보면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도 무감각의 세대입니다. 이웃의 고통과 아픔을 보면서도 눈물이 없고 또 이웃과 함께할 줄도 모르는 이러한 무감각한 세대가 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도 무감각해져서 죄를 짓고도 죄의 고통과 아픔을 느끼지 못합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도 크게 기뻐할 줄 모릅니다.
어, 이 세, 무감각한 이 세대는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버리면서도 회개의 눈물을 흘리지 않고 죄사함을 받는 엄청난 그 은혜에 대해서도 아, 아, 아무런 느낌을 갖지 못하는 불행한 세대가 돼버린 것이죠. 우리가 디모데후서 삼 장에도 보면 말세의 징조가 나오는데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이러한 이 세상의 말세의 세태는 영적으로 무감각한 세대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사 절과 육 절에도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깨어 정신을 차리지니라. 우리가 다 빛의 아들이고 낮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 있다, 있어야 한다고 성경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 주님은 우리를 어, 자신의 멍에를 메고 배울 때 참 안식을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오 절에도 보면은 먼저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갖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하고 순수한 마음을 지닌 자들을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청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예수님은 하나님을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라고 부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권자이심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드러내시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숨기신다고 말씀하시면서 그것으로 인해 감사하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설명하시죠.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은 자신들이 똑똑한 사람인 줄 알고 바로 교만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는 복음을 숨기심으로 그들이 회개하여 심판, 회개하지 못하고 심판을 받게 하지만 어린아이들은 자신의 부족을 잘 아는 겸손하고 순수한 자들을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는 복음을 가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복음을 나타내는 불공정한 하나님이라는 뜻이 아니라 어떤 자들이 은혜를 받, 받게 되는지를 설명하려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겸손하고 순수한 어린아이들과 같은 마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이 세상의 지혜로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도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께 특별한 권위와 능력을 받으셨고 그 권위와 능력을 세상에서 행사하십니다. 예수님의 성품은 곧 하나님의 성품이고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은 하나님의 말씀과 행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이 예수님을 아시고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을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계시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과 이러한 관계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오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누리는 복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수고하며 무거운 짐 지고 있는 자들을 배움의 길로 초대해서 쉼을 약속해 주십니다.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어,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수행하는 분으로서 자신에게 나와서 구원을 받으라고 사람들을 초청하십니다. 초청의 목적은 안식을 주시려는 것, 쉼을 주시려는 것이죠. 이 초청의 쉼이라는 것은 이 안식을 말하는데 일시적인 평안과 휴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타락했던 우리 인간의 형상, 피조물을 재창조하고 회복시키는 메시아적인 평안입니다. 하나님과의 원수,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또 하나님과 원수지간으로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되었던 인간은 어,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사단의 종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나파우소라는 쉬게 하다, 영적인 휴식을 주다, 안식하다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오는 지치고 고난, 죄인들에게 쉼을 주겠다는 강한 의지를 갖고 있는데 이것은 현재적인 평안도 대, 들어가는 것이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원한 천국에서 누리는 영원한 쉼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에 십삼 절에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예수님을 사람들을 부를 때 호칭할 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라고 부릅니다. 부르셨습니다. 이러한 칭호는 죄의 짐을 지고 사는 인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에게 지, 지워진 짐이 무엇일까요? 본문에서는 일차적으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요구한 무거운 율법적인 관행들을 말합니다. 이십삼 장 사 절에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책망하며 하신 말씀이죠. 더 나아가서는 또 마귀가 우리에게 지은 죄의 짐을 뜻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란 당시의 그 로마의 압박 속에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지치고 쇠잔해진 사람들이고, 더 나아가서는 당시 종교적인 관행이 요구하는 율법의 짐, 또 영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사단의 종으로 마귀가 요구하는 죄의 짐 사이에 눌려있는 우리 인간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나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도 보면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사단의 종으로 사망과 죽음에서 매어 있는 우리 종된 인간들을 예수님은 사단의 세력을 멸해서 우리의 죄짐을 해방시키러 오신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죄짐을 진 우리들에게 영원한 쉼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쉼의 전제 조건은 오라, 예수께 나오라, 그리고 예수의 멍에를 매라, 배우라, 이것입니다. 즉 배운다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께 복종하고 그의 제자가 될 때 율법이 주는 형식, 절망과 좌절의 멍에를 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쉽고 가벼운 멍에를 매게 되는 것입니다. 삼십 절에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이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세상의 도덕과 법보다 가볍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가르침은 세상의 가르침보다 더 엄정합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이 주시는 멍에는 나 혼자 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지는 것이기 때문에 가볍고 우리에게 쉼을 가져다 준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배우라고 하셨을 때 배우라는 것은 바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우리의 인격이 주님을 닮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시편 십구 편 칠 절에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깊이 알수록 우리가 더 가벼, 우리가 이 죄, 죄의 짐을 가볍게 여기고 또 그 짐에서 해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삶의 힘겨운 현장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어, 또 이 세상의 윤리와 죄의 짐으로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의 근본적인 실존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마음이 부한 사람이나 자기 자신의 상태에 만족하고 있는 사람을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는 사람들을 부르는 것이죠. 수고하다라고 번역되는 코피아오는 지친 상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힘이 고갈된 상태를 가리킵니다.
지친 사람이 안식을 얻을 기회는 그 종말론적 구원의 축복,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부활의 소망을 우리가 갖게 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내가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에게 해당되는 지금 시간은 지금 현재밖에는 없습니다. 과거도 우리의, 우리는 어쩔 수 없는 것이고 미래도 우리의 날이 아니죠. 어, 지금 우리가 복음을 듣고 주님의 초청에 응해, 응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 나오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 쉼을 얻지 못하게 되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멍에는 삼십 절에 쉽고 가볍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은 자신의 멍에를 배우라고 메고 배우라고 하십니다. 이 멍에라는 거는 이때 그 이스라엘의 두 마리의 짐승, 이스라엘에서는 두 마리의 짐승이 함께 일을 할 수 있게 목에 설치하는 도구를 말하는데, 일하는 짐승들이 짐을 지거나 주인의 명령을 따르도록 돕는 장치죠. 결국 이 멍에는 순종, 은유적으로 순종과 섬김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멍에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도록 돕는 배움을 의미하는데, 결국 이 제자도는 배움의 연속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그를 배우는 제자의 삶을 뜻합니다. 우리가 왜 예수님에게 배워야 할까요? 여기서는 예수님의 마음이 낮고 겸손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성품은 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어, 온유라는 것은 어, 우리가 결국 예수님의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왕으로 입성하실 때 어, 결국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겸손하게 들어오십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의 낮아지는 이 성품은 이스라엘 백성이 기대한 메시아의 모습과 달랐지만, 예수님의 이 낮아짐은 마치 죄인인 것처럼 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행위, 또 죄인들과 함께 지내는 이 긍휼한 태도, 이러한 모습으로 성경에 나오죠. 결국에는 이 고난과 수치의 정점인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달리시는 모습으로 겸손의 성품이 나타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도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겸, 예수가 겸손하시다라는 이 겸손으로 번역한 단어 타페이노스는 낮춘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낮은 자를 택하시고 할 때도 이 낮춘다는 타페이노스가 사용되는데, 이 낮춘다는 것은 결국 수치를 겪는다는 의미를 말합니다. 예수님의 낮아짐은 그가 겪은 수치를 의미하는 것이죠. 겸손한 성품으로 낮아진 모습, 결국 그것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낮아지시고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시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을 배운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영혼의 쉼을 얻는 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목숨을 던지시기까지 자신을 낮추심으로 그를 따르, 그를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게 하나님과의 원수 관계에서 화평의 새로운 관계에 들어가게 해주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은 영혼의 안식을 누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어, 결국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제자에게 멍에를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새롭고 적합한 은혜와 긍휼의 멍에로 짐을 쉽게 만드는 것입니다. 내 멍에는 좋고 내 짐은 가볍기 때문이다. 예수님의 멍에는 친절하고 긍휼히 여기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무거운 짐을 지우는 자들이 강제로 멍에를 매게 하는 것과는 반대로 자신의 낮아짐과 겸손함으로 친밀한 관계로 우리를 기쁨의 나라로 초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의 새로운 이러한 하나님의 아들 또 하나님의 우리는 자녀로서 그러한 관계 속에서 얻게 되는 안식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고, 예수를 따르는 자들이 누리는 모든 안식은 바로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가능해진 것입니다. 예수님은 낮아진 종으로서 겸손을 통해서 우리에게 안식을 줄 수 있으며 또 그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요구되는 삶 역시 이처럼 삶을 우리는 닮아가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의 모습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큰 자비와 긍휼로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모두를 불러 우리가 홀로 져야만 하는 죄의 멍에를 당신 앞에 내려놓고 당신과 함께하는 기쁨과 평안의 멍에를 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죄의 멍에를 비롯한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집착하는 모든 인생의 멍에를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예수님께 이 모든 것을 맡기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우리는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매고 있었던 죄된 삶의 멍에를 과감히 벗어 예수께 맡기고 예수님이 주시는 새로운 삶의 멍에를 메어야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배운다는 것은 <clears throat> 단순히 지식적인 가르침을 얻는 것이 아니라 전 인격의 변화를 유발해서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을 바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결과 우리는 마음의 쉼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초대하시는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대로 믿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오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우리의 스승 되시고 주님은 우리에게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리스도만이 우리 삶의 스승이 되시고 우리의 인도자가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순종함으로 그의 멍에를 매기만 하면 우리의 공로 없이 은혜로 우리에게 구원이 이루어지고 영원한 부활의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디엘 무디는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영혼의 안식, 이것은 고달픈 인생 모두가 바라고 추구하는 목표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영혼의 안식이야말로 모든 인생의 목표인 것이죠. 이렇게 안식에 갈급해하는 인생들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쉼은 정말 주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심으로 마련해 주신 영원한 형벌을 피하는 영원한 천국의 안식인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부귀영화를 누렸던 솔로몬 왕도 노년의 한 고백은 세상의 모든 것은 헛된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참 평화는 하나님만을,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도 시편 이십삼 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영원한 안식으로 초청하고 있습니다. 이 초청에 겸손히 어린아이와 같이 응하여 참된 안식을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